차스퍼입니다. 현재 시간은 11월 10일 오후 1시 41분입니다. 예, 처음 방문하신 분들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제 살펴볼 종목은 이더리움 클래식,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. 가지고 계신 분들 많죠? <laughs> 이더리움 클래식. 자, 이더리움 클래식은 딱 차트 보면 이게 지금 240선이네요. 그죠? 여기 저항이 일단 단기 저항이 있는 거죠. 그죠? 요렇게 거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1차 저항, 2차 저항, 여기서 3차가 나오겠지. 그죠? 그럼 올라오면 눌렀다가 이제 비비다가 올라갈 수 있는 요런 그림이 그려질 걸로 보여집니다. 현재로서는. 자, 짧게 보면 이 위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, 그죠? 여기가 1차, 2차, 여기가 3차 저항 자리가 되겠죠. 그렇죠? 가격은 뭐 대충 뭐 한 요 정도 되는데요. 그죠? 요거는 이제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자세히 작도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여기까지는 올라오고, 그 다음에 이럴 수 있어요. 여기서 눌렀다가 갈지, 아니면 얘를 돌파하고 이렇게 추세 retest를 하고 갈지, 그건 좀 더 지켜봐야 돼. <laughs> 좀 더. 하지만 여기에는 이제 짧은 사이클에서의 저항 값이 하나 보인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짧게 대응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자리 오면, 이 자리 오면 기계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. 그건 맞아요. 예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주봉으로 보면 좀 얘가 덜 왔어. 이더리움 클래식이. 자, 주봉 관점을 보면 여기서 바닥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여기는 이제 안 내려간다고 봐야 됩니다. 그죠? 예, 바닥을 아주 견고하게 잡았고, 그 다음 이제 저점을 좀 올렸죠. 그죠? 예, 저점을 올린 상태고, 약간 좀 크게 해서 좀 보면 <clears throat> 짧게는 요 추세가 있습니다. 그죠? 예, 요렇게. 예. 그래서 주봉상으로는 이제 여기까지 한 35,000원 부근 되네요. 그죠? 여기까지는 열려있다. 1차, 2차, 3차 저항. 이렇게 여기 올라오면 이제 3차 자리 오면 또 좀 약간 흔들리겠죠. 그죠? 짧은 사이클에선 그렇고, 뒤에 고점에서 추세를 끌고 오면 이제 이렇게 되죠. 그래서 한 번 더 짧게 잘라주면은 요렇게. 그래서 올라왔다가 눌렀다가 이제 여기 갔다가 이제 여기를 이제 돌파해 버리면은 이제 요렇게 가는 겁니다. 예, 요렇게 이더리움클래식. 그냥 뭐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홀딩하고 계셔도 무방하다. 지금 요렇게 지금 있죠. 예, 이렇게 박스입니다. 요렇게 박스를 좀 오래 기었어 얘가. 그죠? 하락을 하고 이 지금 박스를 엄청 오래 기었습니다. <laughs> 어? 얼마나 가려고 나중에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계속 여기 찍고, 야, 거의 여기 바닥까지 지금 <laughs> 많이 힘들게 했어요. 예, 이 글은 투자자들, 홀더들을 많이 힘들게 했다. 이해되셨죠? 예, 요 흐름으로 보시면 됩니다. 지금은 요 박스에서 중심값을 향하는 흐름이다. 중심값 부분. 중심값이 오면은 무조건 뭐 거의 기계적으로 좀 흔들리잖아. 짧게라도. 아주 뭐 짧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은 가능하다. 하지만 여기까지 보시는 게 좀 여유가 있죠. 심적인 여유가. 여기 1차, 2차, 여기가 이제 3차 정도 놓고 좀 기다려 시는 게 정신건강에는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뭐 예상되는 흐름은 뭐 뻔하잖아. 올랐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제 이렇게 돌파되겠지. 이해되셨죠? 요 폭은 뭐 그때 가서 좀 봐야 되겠지만, 요런 흐름이 전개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여기 올라오면 이게 1차, 2차, 3차니까 올라와서 좀 흔들다가 패턴을 어느 정도 만들고 그냥 내리 뽑아버릴 수도 있어요. 예. 이더리움클래식 가지고 계신 분들 요 분석 참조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그때 가서 좀 차트적인 어떤 또 움직임이 다르게 나오면 관점은 또 바뀔 수 있는 겁니다. 예, 하지만 현재로서는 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더리움클래식 단기 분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다음은 광고입니다. 광고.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란이 있어요. 요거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저의 유료 강의가 있습니다. 예, 꼭 들어와서 보세요. 비트코인 투자전략 강의 반드시 보십시오. 월 5만원입니다. 한 달에 4번 정도 하는데 4번 이상 좀 기술적 분석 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. 예, 비트코인 포함해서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거의 다 다뤄드립니다. 예, 그래서 꼭 보시고, 그리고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보십시오. 리플하고 스텔라 루멘. 차트 분석한 어떤 그 기술적 분석 관점을 올려놨으니까 정확한 맥자리를 다 짚어놨어요. 예, 그래서 얼추죠. 어바웃 정도. 그래서 좀 보시고 참조하시면 좋다. 이거에 돈 아끼지 마셔라. 예, 돈 몇만 원 아끼지 마시고 내 재산 지킨다 생각하시고 꼭 보십시오. 예. 여기 메인홈피 여기 들어오시면은, 예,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프로그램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리플하고 스텔라 루멘은 단발성, 예, 단발성이고 얘는 월 5만원입니다. 월 5만원. 예, 그래서 꼭 보세요. 이 할인 기간이 지금 한 달 정도 있는데 한 달 정도 지나가면은 이제 7만원으로 가격은 올라가요. 예, 그래서 필히 챙겨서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이더리움 클래식 단기 흐름 분석 관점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240선에서 좀 있는데 조금 더 올라와서 흔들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예. 일단 240선은 밟아서야죠. 얘가 좀 눌러줘야 돼요, 차트를. 나중에는 올라왔다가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눌렀다가 이런 식으로 좀 가는 게 좋아 보인다. 예. 그리고 이평도 지금은 이제 좀 내려왔잖아, 이제. 예, 좀 올라갔다가 한번 눌렀다가 좀 수렴해서, 예, 그 다음에 터트리는, 예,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. 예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마지막으로, 예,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, 예, <laughs> 좋아요하고 좀 부탁드리고 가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